할 수 있다고. 넌 위대한 사람이라니까. 네가 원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라고. 네가 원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라고. 알겠어? 형이 옛날에 그 너희한테 그런 말, 그 처음에 한 십 년 전쯤인가? 처음에 이런 말 한 적 있었어. 너희가 너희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이 얘기부터 했어. 지금이야 이제 많이 그런 얘기 들어봤겠지만 그때 당시만 해도 아무도 안 하던 소리였어. 그러니까 형이 느낀 게 뭐냐면 멘탈이 되게 많이 무너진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 그리고 본인에 대한 의구심이 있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어, 내가 혹시 여자를 못 만나지 않을까? 근데 대부분 이게 여자를 사실 만날 수 있는, 그 지금 보면 알잖아. 충분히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애들이거든. 오케이? 해봤어? 어, 했어? 어, 어, 씨, 악수 한번 하자. 어, 형 덕이지? 그치? 어. <laughs> 그렇게 이 차 십 까지 간다니까? 되잖아. 지금 왁구도 많이 변했어요. 너 스스로 생각하지? 그치? 왁구 많이 변했어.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되잖아. 너도 네 스스로 생각 못했지. 여자 뭐 가능할지 몰랐지, 솔직히. 어, 그게 되는 거야. 된단 말이야. 이게 왜냐면은, 물론 기술이나 루틴 당연히 중요해요. 한데, 내면의 문제가 고쳐지면서 좀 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걸 구동시킬 수 있는 거는 내가 도대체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거든. 그래서 이 시점에서 형이 다시 물어보고 싶더니 한테. 내가 지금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느냐. 네가 이걸 알아야 돼. 되게 주변에 많은 소음들이 있거든? 진짜 많은 소음들이 있어. 너희가 무언가를 하나 하려고 그러면 소음들이 너무 많거든? 지금은 더 많아졌어. 에스엔에스 막 보잖아, 그치? 유튜브도 보고 인스타도 보고 엄청 많아서 소음들이 뭐 하나 하려고 그러면 하질 못해요. 비관적인 정보들이 훨씬 많거든? 염세적인 정보들이 더 많고. 봐봐. 우리가 살아간다면은 걸 수 있는 거는 긍정밖에 없습니다. 할 게 있기 때문이야. 이루어야 될 꿈이 있고 목표가 있고, 그치? 정확히 이게 날 사랑하기 때문에. 이게 날 사랑하지 않으면 못하는 일들. 그러니까 산다는 게 뭔지 한번 생각해봐. 이게 눈을 딱 떴을 때 내가 보는 거, 내가 인식하는 거, 그게 네 삶이고 네 세상이거든. 오케이? 근데 그걸 누가 만드냐고, 뭘로 만들 수 있냐고 생각을 해보라고. 세상이 안 좋다, 어렵다, 파괴된다, 폭망한다, 다 안 좋다, 여자는 안 좋다, 여자를 만나는 건 안 좋다. 요새 존나 많이 나오죠. 여자를 왜 만나? 왜 여자한테 말을 걸어? 심지어 이런 애들까지 나오잖아. 열등감에 처 시달리는 애들이거든. 걔네들이 움직일 것 같아? 나와서 여자 만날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 걔네는 지하실에서 또 바지 내리고 이거 하고 게임하다 그냥 가는 애들이야. 남이 나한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지 않으면 스스로한 자생할 수 없는, 누가 나한테 뭘 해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애들이야. 인생의 지하실에 있는 것 같아. 그런 애들한테 영향을 받고 있다고. 심지어 그 위에 있으면서 지금. 그러고 지하실로 같이 나가는 삶을, 지하실에 사는 애들하고 똑같은 삶을 산다고 결국에. 생각해봐. 만약 이거 누군가 이걸 보고 혹시 나도 어 나도 지금 지하실에 있는 사람처럼 살고 있나? 그럼 지하실에서 빨리 튀어나오시려고 해야 돼. 내가 경고할게. 지하실에서 오래 있잖아. 어, 그럼 네 삶은 결국 지하실에 있는 삶과 똑같이 돼. 형이 뭐라 그랬어? 네가 보는 게 현실이라고. 네가 영위하는 게 현실의 삶이고 너야, 너. 그렇게 사는 거라니까. 나가서 보라니까. 나가서. 그게 네 삶이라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어릴 때부터 내가 그런 얘기 했지. 좋은 데 가라고. 좋은 데. 좋은 데 가보라고. 자주 가봐. 자주 가라니까. 집 방구석에 있지. 방구석이 좋아. 네가 좋은 데 호텔 같은 좋은 데 살고, 물론 그런 사람도 있겠지. 그러나 대부분 우린 그렇지 못하잖아. 중간층에 맞춘다면 대부분 그냥 평범한 집에 살잖아. 거기서 어떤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데. 밖에 나가라고. 뭐해. 게임 같은 거 하지 말라니까. 그 시간에 나가서 호텔 다니라니까. 호텔 로비에 앉아있어 보라니까. 아무도 나가라고 안 그러거든. 호텔 올 땐 대부분 꿈이 여유 있는 표정, 좋은 표정으로 상기돼서 와. 그 느낌을 맛보라고 같이. 알겠어? 싱싱한 데 가라고. 싱싱한 데. 삶의 어떤 그런 게 느껴져.
하프를 내가 왜 가라는 줄 알아? 우리 또래 친구들이 풀세팅에서 나와 있잖아. 그 에너지를 맛보라니까 같이 가서. 왜 그러고 있냐고. 왜 딸칠 시간에 어디서 집에서 토요일날. 야, 내가 늘 얘기하잖아. 여자 만나서 간극 조절용으로. 어, 내가 너무, 어, 빨리 조절용으로 집에서 야동만 한 번 맞추는 이런 거. 어, 그러니까 여자도 만나면서 치는 건 멋있는 거야. 근데 만나는 여자인데 그걸로 다 해결했으면 나, 으, 이러고 오늘 씨, 미카미짱의 그 자세가 좋았어. 어, 이러면 돌아와줘서 고마워, 사이카짱. 좋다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 그게 현실이라고. 네 현실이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 자, 기억해. 그 누구나 인생은 난세거든. 인생은 난세거든. 봐봐. 형 어릴 때 족보 같은 거 찾아오게 하거든. 족보 같은 거. 그 조상 중에 막 그런 거 있어. 막 너의 조상은 어떤 사람이니? 막 이거 찾아오라고 막 그런 거 시키는 거 있었거든. 그러니까 내가 할아버지한테 가서 물어봤어. 저기서 넘어와가지고 되게 힘들었다. 되게 올라왔을 때 힘들었었는데 그 육이오 시절에 전란을 받고 그랬는데 밑바닥에서 어, 전봇대를 하나하나 나르시면서 그렇게 처음에 논을 구매를 하고 점점점 해가지고 어, 결국 우리 집안을 이렇게 일궜다. 아, 위인이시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단 말이야. 이거 아마 니네들 누구나 다 찾으면 너희 부모님이나 할아버님이나 뭐 누구한테 물어보면 그런 얘기 해줄 거야. 특히 옛날 분들은 그런 거 잘 알고 있어. 우리 조상 뭐 몇 대 조상님 중에 그분이 어떻게 뭐 혈혈단신을 와가지고 우리 집안 이렇게 세웠다. 이런 얘기 들을 수 있거든? 너희도 그럴 수 있단 말이야. 그 사람은 같은 핏줄이잖아. 너희도 분명 그럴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self-made 할 수 있다고. 그 사람은 그렇게 했는데 왜 너라고 못해? 할 수 있단 말이야. 할 수 있다고. 넌 위대한 사람이라니까. 네가 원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라고. 네가 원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라고. 알겠어? 네가 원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라고. 무슨 현실주의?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저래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저렇게 하면 안 됩니다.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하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 좋은 데 많거든? 왜 그런지 알아? 그게 잘 먹혀. 그게 훨씬 잘 작용돼. 그러니까 인간은 기본적으로 얻는 것보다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훨씬 크거든? 그래서 그래. 비관론, 염세주의, 이게 잘 먹힐 수밖에 없어. 대공황이 온다. 대폭락이 온다. 전 세계가 망한다. 수많은 멀쩡한 사람들이 재산 쌓고 가서 사이비 종교 여기 다 갖다 몰빵했잖아. 잘 다니던 직장 다 때려치고. 왜 열광하냐면 남들이 모르고 있다고 생각해. 남들이 모르는 그거를 나만 냉정하게 잘 알고 있어. 이런 거잖아. 나 외 나머지는 모르고 있다. 너희는 몰라. 나만 뛰어나. 이런 심리를 되게 그런 걸 충족시켜줘. 인간의 한 구석에 있는. 근데 니네가 알아야 되는 거는 이제 그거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더 많이 접하고 훨씬 많이 접해. 그럼 지금 이 세상은 어떻겠어? 낙관이나 형처럼 진취적이거나 긍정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 이제 거의 없어요. 오히려 그런 걸 접할 일이나 기회가 되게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없어요. 거의 없다고 봐야 돼. 경제는 폭락하고 폭망한다고 하고 모든 사람들은 힘들다고 그래. 근데 웃긴 얘기는 수십 년 전에 그 얘기는 똑같이 있었어. 올해가 더 안 좋잖아요. 올해가 더 안 좋잖아요. 올해가 매년 그랬어. 매년. 심지어 니네도 알 거야. 매년 니네가 보는 기사마다 없을 거야. 매년 안 좋아. 매년만 좋아. 매년 안 좋아. 근데 웃긴 건 뭐냐면 매년 소득이 늘어나는 사람들이 더 많아져. 점점. 이거 알지? 그치? 매년 억대 연봉자가 늘어나고 있어. 매년 백만장자가 늘어나고 있어. 그러니까 자기 자산 십억이 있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어. 뭔 말인지 알겠어? 늘어나고 있어. 아니고 힘들고 막 그렇다 하는데 계속 늘어나. 그 사람들은. 늘어나. 그러니까 이걸 알아야 돼. 못해요. 아니야. 할 수 있어. 네가 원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라고. 알겠어? 그게 널 진짜 사랑하는 길이야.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다시 네가 보는 모든 것들이 너의 현실이라고. 후질근하고 안 좋은 곳에 있지 마. 좋은 데 가서 좋은 데를 봐. 자주 늘려 그런 횟수를. 알겠어? 가, 앞으로 가서 그 예쁘게 멋있게 입고 나온 애들 있잖아. 친구들. 그냥 봐. 어떻게 하는지 쟤네가 어떻게 하는지 보라고. 너도 그들처럼 해. 예쁜 옷 하나 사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입고 다녀. 그 똑같은 옷 몇 번 입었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특히나 어린 대신. 나이 들면 나중에 나이 들면 그럴 수 있어. 나중에 나이 들면 정말 돈 없으면 좀 그래. 그럴 수 있다고. 근데 지금 어리잖아. 어린 게 무기라니까. 좀만 꾸며도 돼. 니네 알잖아. 핫플 가면은 뭐 이렇게 티나냐? 아니잖아. 오케이? 그러면서 좀 살아야 돼. 지금 아니면은 못하는 거야. 그런 것들은. 정말 못하는 거야. 알고 있어. 요새는 막 너무 막 현실주의 꿈을 꿔야 되고 막 그러는 시기인데 반 정도는 항상 너를 위해 투자해야 돼. 지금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못한다고. 뭐 그때는 누가 얘기해 줄 건데. 이제는 매력으로 못 꼬셔. 다른 것들이 필요해. 너는 그 감정 하나도 못 느껴봤잖아. 느껴야 될 때 느껴야 되는 그 감정. 돈으로 살 수 있어? 못 사요. 못 사요. 다 필요 없어. 사, 젊었을 때 할 수 있는 거, 이게 하루라도, 이 젊었을 때 할 수 있는 이 하루라도, 이 하루가 너무 소중한 거거든. 그냥 보내시면 안 되는 거야, 절대로. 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결국 너를 여기까지 쭉 끌어올릴 것은 뭐라고? 긍정, 진취, 낙천, 희망, 꿈, 미래, 목표, 목적, 사랑, 나에 대한 신뢰, 믿음, 이런 것들이야. 지금 이런 생각으로 가득해야 돼. 그래야 할 수 있어. Step up이라는 건 그래야 일어나는 건데, 씨발 현실주의라는 사실상 염세 비관 패배주의를 보고 현실주의라는 리얼리스트라는 말도 안 되는 자기를 사실 속이고 있는 거지. 눈가림 속에서 살고 있다고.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이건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야. 절대로. 나에 대한 가능성을 무참히 밟아버리는 거야. 나에 대한 가능성을. 이게 비단 연애에 관련된 얘기뿐만이 아닙니다. 그냥 내 인생에 관련된 얘기야. 알겠어? 다시 검정과 백 있잖아. 흑과 백이 있다고. 이면을 봐야 된다고. 흑이 사실은 흑이 아닐 수도 있어. 나쁘다고 그러잖아. 여자 꼬시는 건 나빠. 여자 만나는 건 나빠. 젊을 때 인생 그렇게 낭비할 거야? 얼마나 한다고. 인생, 니네가 막상 와보니까 인생 낭비될 정도로 하냐? 아니잖아. 인생의 일부잖아. 마치 그 현실주의자가 백인 것처럼. 근데 그게 백이야? 사실은 자기 지하실에서 억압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하실에 살고 있지 않아야 되는 사람인데도 지하실에 있는, 갇혀있는 것처럼 억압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거지. 어. 막 그래? 그런 사람들이 꼭 못하, 뭐라 그래? 나중에 웃는 자가 이기는 거라고. 맞습니다. 나중에 웃는 자가 이기는 거예요. 근데 그 웃음이라는 게 찾아올까? 과연? 지하실에서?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리고 나중에만 한번 웃기에는 인생이란 게 너무 길어요. 하는 순간 모든 순간에 웃으면 안 될까? 웃으면서 즐기면 안 될까? 행복하면 안 될까? 그렇게 살아야지. 그렇게 살아야지. 그렇게 살아야지. 그렇게 생각해요. 형은. 매 순간 웃을 수 있고 언제 죽을지 몰라요. 인간이랑 항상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고려에서 조선시대로 넘어갔을 때 그 옛날에 그 뭐야 이방원? 거기서 나왔던 것 같은데. 아무튼 죽으러 갈 때 그러잖아. 극락 장생하라고 막 웃으면서 막 그러잖아. 극락 장생 따윈 존재하지 않는다. 저승에서 아무리 왕후 장상씨가 된들 무엇하냐. 어, 하루를 살아도 이승에서 하루가 훨씬 더 소중하다. 그거야. 그거라고. 너희 하루가 정말 소중한 삶이에요. 정말 소중한 삶이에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정말 모릅니다. 몰라요. 우리는 오늘과 미래를 살기에 오늘과 미래를 살기에 준비는 해야 돼요. 그렇지만 그 발판이라는 게 이런 것들이거든요. 항상 자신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가지세요. 알겠어요? 사랑하세요 항상. 알겠어? 사랑하시죠? 족같아. 막 지금 내가 지하실에 있는 새끼 같아. 사랑할 필요도 없어. 그럼 막 그래. 그래서 사랑해줘야 돼. 너희 아니면 누가 너를 사랑한대. 사람들은 관심 없다니까 너한테. 아무 관심이 없어요. 막말로 니네가 형 좋아해도 형하고 떨어져 집에 가면 내 생각할 거 안 하잖아. 내 생각 해 안 해?
아, 뭘 해? 알아서. <laughs> 한다고? 알았어. 아, 고마워요. 너무 고마운데 그렇다고 너희가 너희 스스로 가장 사랑해야 돼. 알겠어? 이런 얘기 또 막, 어, 자칭 논리로 어, 이겼어. 지하실에 있는 그 염색 뭐 푸시들이 항상 얘기하는 그런 거지. 그래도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된다는 거. 어? 그러니까 송충이가 아닌데도 본인 스스로 송충이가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와, 밑에 바닥에서 막 올라온 사람들 아직도 많아. 아직도. 가까이는 형이 있잖아. 오케이? 멀리는 존나 많고. 알겠어? 본인의 성공의 한, 한도를 저거 하지 마. 내가 아침에 딱 일어나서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해. 내가 확 느끼는 게 아침 딱 일어나서 아, 씨, 좆됐어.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되는 게 없어. 이렇게 생각하잖아. 그럼 일단 나오는 말부터 틀려. 여자친구한테, 주변 사람들한테 막, 아, 표정부터 안 좋아. 그래서 불안불안해져. 그럼 바이브가 사람들한테 다 전달돼. 사람들이 좋아하겠어? 무조건 싫어합니다. 무조건 싫어요. 사람들은 무조건 밝고 긍정적인, 낙천적인, 지, 진취적인 사람들 좋아해. 처음에 막 안 좋은 얘기 하잖아. 들어는 줘. 근데 계속 그런 얘기 하잖아. 슬금슬금 피해, 이제 그때부터는. 야, 쟤 좀 이상해. 이렇게 피한다니까? 아무도 부정적인 사람을 옆에 두고 싶어 하지 않아. 모임에서 배제된다니까, 나중에는. 몰라. 어. 약간 몽상가 같아도 밝은 기분을 내고 막 진취적인 기운 내는 사람 훨씬 좋아해요. 나중에 니네가 사람들을 이끌 거라면 이거 꼭 기억하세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언젠가 니네도 우두머리가 될 거 아니야. 남자로서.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항상 기억하세요. 모르는 거예요. 아침에 딱 일어나서 어? 나는 목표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나는 이제 더 높은 데 큰 곳으로 갈 거야. 생각을 하고 딱 움직이기 시작하잖아? 아침부터 좋네, 그런 것도. 아, 힙합 뮤비 졸라 보면서 아, 엉덩이 존나 때려야겠어. 이 삶이야. 저런 높은 빌딩 위에 올라가는 그런 정복자가 돼야 되겠어. 거기서 밑을 내려다봐야겠어. 기분이 좋아. 나 여기까지 올랐어. 이제 요만큼 더 올라가야지. 올라왔어. 또 이만큼 올라가야지. 너무 좋아, 그게. 계속 그렇게 올라가게 되는 게. 거기서부터 올라왔어. 계속 저 밑바닥에서부터. 그런 거야 하나하나 성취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꿈이 계속 커지는 거야. 근데 내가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으면, 그런 걸, 그런 생각조차 갖지 않으면 뭐 어떻게 하겠어. 한 발조차 내밀지 못하는데. 일단 하나부터 올라가 봐야지. 하나를 정복하면, 어? 대래를 알게 되고, 가게 돼, 그럼 결국에는. 뭔지 알겠어? 하세요. 알겠지? 네가 이것만 잊지 마, 절대로. 네가 인식하는 게 네 세상입니다. 그 인식은 누가 해? 네가 하는 거야. 네가 만들어내는 거야. 내가 이렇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저렇다고 생각하면 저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주변의 소음에서 귀 닫으세요. 그런 소음들은 대부분 지하실에 갇혀서 바지스르라는 애들이, 좆도 아닌 애들, 너보다 한참 밑에 있는 애들이 써내려 가는 글들이야. 거기 선동당하는 거라니까. 너네 너무 현실적이야. 약간 이상적이어도 돼. 좀 더 이상주의자가 되고, 좀 더 긍정적이 되고, 좀 더 낙천적이어도 돼. 오케이? 풀로 가라는 말도 하지 않을게, 내가. 더 그렇게 된다. 너네 너무 가둬두고 살고 있어. 난 그렇게 생각해. 나는 진짜 막 그냥 막 나는 미친 낙천주의자였어. 나 스무 살 때 내 메일 들어가잖아. 그럼 메일 설명문에 누구한테 가는 메일 그 자기 설명문 있었거든. 거기 이렇게 있어. 저는 꿈이 있고 목표를 위해 전진하는 진취적인 젊은이입니다 라고 써있어. 스무 살 때 내가 직접 썼던 글이야, 그게. 그냥 내가 누군지를 알 수 있는 거야. 스무 살 때. 그렇게 살아도 돼요. 그렇게 살아도 돼요. 잘 살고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 알겠어? 꿈이 있어야 갈 수 있는 거야. 비웃어도 돼, 남들이. 현실적이지 않다. 어때? 누가 사는 건데. 그리고 나중에 불러 모아서, 그런 애들 불러 모아서 밥 한번 사주면 돼. 그럼 우러러 봐. 형 말이 맞았다. 이래. 옛날에 다 나 막 욕했던 애들이 다 와서 그래. 형 말이 맞았다. 인간이 그래. 누구의 삶이 더 나은 삶인지 생각을 해봐. 알겠어? 꿈꿔. 알겠지? 괜찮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 많으셨어요.